엘에스전선아시아가 최근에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모습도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, 엘에스전선아시아 어떻게 바라보면 될까요? 말씀 주시면, 엘에스전선아시아가 지금 그 상승한 라인을 보면은, 상승한 라인을 보면요. 상승 라인 보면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죠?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기울기를 가속화시킨 면이 있는데, 기울기를 가속화시킨 면이 있죠. 그 다음 라인대가 희한하게 최고점을 빠르게 뚫고 지금 15,000 라인대에서 둥둥 떠 있는데 둥둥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추세를 그어 보면은 이제 이 어떻게 보면 이 뾰족뾰족한 라인이요. 뾰족뾰족한 라인에 그어 보기 전에 그래도 이 정도 되겠죠. 이 정도 되면은 결국에는 12월, 그러니까 1월 10일이네요. 1월 10일에서 12월 사이에 이 라인대에서 사람들이 조금 그 승부를 정하지 않을까. 이 라인대예요. 이 라인대. 이 라인대에서 좀 승부를 정하지 않을까 생각되고, 이런 것들을 보면요. 이런 것들, 이 라인대에서 이제 승부를 정하겠죠. 이 라인대. 이 라인대에서 승부를 정하면 승부처를 정하면 다시 한번 뛰쳐나갈 확률이 높고, 뛰쳐나갈 확률이라는 것은 이 세모 패턴을 보는 게 가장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만큼 직관적인 것도 없고, 직관적인 라인대를 형성하려고 노력하고 있다. 그러니까 세모세모하게 올라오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. 세모세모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. 세모가 약간 강하게 다르지만 세모, 그 다음 세모는 어딜까요? 라고 물어보시면 한 이 정도에 다시 수렴하려고 노력하겠죠. 다시 튀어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제 생각에 약간 올라가는 그 라인대를 쳐보죠. 16,780원 라인대를 목표로 엘에스전선 아시아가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가.